누가 이길까?
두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김윤중 선수예요.
근데 이제동이 토스 할 때 보면은 심리전을 엄청 걸더라.
저그 이제동 선수입니다. 두 번째 매치 프로토스 저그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저그 선수의 반지 살짝 보는 모습이라면 이제동 너무 무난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저게 근본 overlord 서치법이에요. 12앞마당 할 때.
할 수 있는 그런 보니까 이제 over로 느끼면서 견제를 받지 위해서 overpool로 시작을 합니다.
대각선으로 보낸 다음에, 아, 그러니까 앞마당 쪽으로 보낸 다음에 probe 만난다 overpool, 안 만난다 12앞. 이게 근본 서치법이야. 그 며칠 전에 도재욱 경기 때 overlord 세로로 보냈다가 probe one search 와가지고 게임 터졌잖아.
또 오른쪽 방향으로 나가고요. 다른
12풀 대 그 선넥 박혀가지고.
포지 올라가 정찰병력 끊어냈고 추가 저글링 생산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동도 안 놓쳐.
상대방의 zealot 하나 정도 빠졌다는 상태 overlord 때는 지금은 반 정도 오고 있어요.
저 one zealot 빠진 거. 저 미네랄 뒤에 못 들어가게 그냥 이미 대기 타고 있네. 이제동 날카로워.
바로 여기 맞닥뜨렸습니다. 봤어요. zealot 하나.
두 기째 바깥쪽으로 나갔다는 거.
야, 이거 네 개가 쫓아가죠.
예.
오, 야, 이거 본진 쪽에서 lair를 못 봤기 때문에
무빙 샷 오른쪽으로.
네.
확인하기 위한 어떤
와, 이제동 뭐야?
컨트롤.
정찰법이라고 봐도 될 거거든요.
야, 야,
야, 컨트롤.
와, 김윤중은 또 저거 찾아서 찍어 죽이네.
오.
와, 뭐야?
때려놓고 여기도 오, 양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Lair 보여줘 이겁니다.
야!
이제동 지리는데?
지금 여기 쉴드 벗겨졌어요.
야, 못 들어 진입을 못했어요.
오. 네, 지금 여기도 지금 세 기. 자, 붙여놓고 에워싸면서
예. zealot도 지금은 세 기째 바깥쪽으로 나갔는데,
야, 근데 대박인 게 뭔 줄 알아?
하나 지금 또 왔습니다.
지금 존나 히드라 같아. 아, 아니다. 이제 발업 됐다.
저글링 하나 잡히고 좀 끊어낸 상황이고 spire tech 올라갑니다.
저글링.
200까지 올렸어요.
예, 딱 병력 배분이 너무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김윤중 엄청 손해보고 시작하는데 저글링도 많이 안 뽑았어.
zealot 하나에 딱 저글링 4마리.
오. 자, 여기도 양쪽으로 다 끊어내고 있습니다.
뭐야, 이제동이 이건 이득 많이 봤죠?
들어온 zealot들 전부 다 잡아냈어요.
예, 또 움직임이었고 corsair가 가서 이제 상대방의 의도를 눈으로 확인해야 되는 이런 시점이 됐는데요.
그리고 지금 corsair가 정면으로 이제 가는 거 저거 히드라를 보고 취소하겠다, 야.
이건 손해의 연속이에요.
이제 spire 완성돼요.
zealot을 통해서 정찰을 하려고 했는데 정찰은커녕 오히려 손해보는 전투를 펼쳤고, 확인하려다 보니까 캐논도 지금은 일단 뭐 이 추가로 지었고, 취소를 한다 보더라도 뭐 기회비용 뭐 이런 부분들, 뭐 이제 취소했을 때 그 캔슬 비용, 아 일단 손해거든요.
취소해야 돼. 저 캐논. 이거 취소해야 돼. 혹시 모를 쇼부 때문에 저렇게 한 건데 취소해야지 이제 hatchery 보는 순간 캐논.
네. 그래서 저글링의 어떤 적절한 숫자와 그 베이스,
아니, 김윤중 손해 많이 본다.
바로 빠집니다. 히드라 테크까지 올렸어요.
네.
spire 완성됐고 scourge 나왔습니다.
야, 근데 hydralisk den을 또 졌다가 지었네.
hatchery 두 개 더 추가하고 그다음에 scourge 나왔습니다.
이러면 또 존나 mutal 같거든요 이거. corsair로 봤을 때 완전히 mutal이야.
쭉 지켜보면서 지금 여기서 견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걸렸다. 9시 den. 이거 히드라 오겠다는 소리예요. 가스 저렇게 빨리 붙이면.
나와 있는 저글링 위주. 자, 들어가서 여기 세 개 나왔는데 하나, 양쪽으로 둘.
그래서 저 이거 못 봤으면 진짜 개mutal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이거 체크해놓으면 돼.
히드라가 좀 나왔는데 이 zealot들도 지금 견제가 좀 되는데요.
corsair가 봤는데 저렇게 빠르다. 근데 den을 아까 못 봤잖아 corsair가.
이거라도 상대방의 그 병력 구성을 확인하기 위한 zealot들의 움직임이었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럼 진짜 mutal 의식했었거든 이거. 근데 지금 hydralisk를 봐가지고 이거 한번 오겠다야. 저거를 페이크 주면서 저 상태에서 드론 뽑는 사람들도 있기는 해요.
캐논을 하나 취소를 하긴 했습니다만 zealot을 통해서 상대방의 이제 병력 구성이라든가 이런 zealot의 희생으로 알아낸 것은 히드라를 뽑는구나 라는 사실이었기 때문에
심리전 건다고. 지금 볼 수 있는 수단이 없어 김윤중. 근데 김윤중도 눈치 빠르다.
저 보자마자 바로 캐논 짓는다.
캐논을 다시 올리죠.
이게 저렇게 가스통 빨리 붙이고 오면은 corsair로 봤을 땐 뮤탈 같았거든?
때려버리면 또 5개.
den이 없었기 때문에. 근데 9시 가서 den을 보는 순간 이제 캐논 박잖아.
자, 위쪽 방향으로 들어오는데 여기 오 하나 잡고 빠집니다.
저 오겠다거든. 가스통 저렇게 빨리 붙이면은. 그럼 이제동은 이제 갔다가 아니다 싶으면은 6캔 늘리면서 다시 올드론.
본진 쪽에도 계속 이어져요.
지금 앞마당 쪽에는 이제 사실상 병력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수준이고 이거 캐논 없으면 진짜 죽겠다라는 생각 가진 것 같거든요.
김윤중도 이제 이거 보면은 캐논 그만.
네.
네, 다크 하나요. 야, 이거 발견하고 뒤쪽으로 물러서죠.
아, 근데 야, 김윤중 그냥 갇혔는데?
반응도 빨라가지고 지금 예, 다크가 한번 칼질하고 더 놀랐을 것 같습니다.
이거 잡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싸움 구도가 그거야. 정면 이제 히로를 쪼일 건데 그때 뚫느냐 마느냐야.
프로토스가 천천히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저그가 좀 부유한 플레이보다는 그 5 hatchery 상태에서 hydra를 잔뜩 뽑았기 때문에 캐논은 다수 소환시켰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의 가스 유닛 자체를 많이 줄여놓던 건 또 아니거든요.
이거를 이제 뚫느냐 마느냐 싸움이야. 무한 연탄반.
네.
네, lurker 배치합니다. 입구 문 걸어 잠그고 있어요.
이제동 이거 실수다. 아, 이제동 뭐해?
옵저버가 바로 나오면서 지금은 예, 여기에 그
이제동 뭐해? 아, 이제동, 아.
와.
lurker 펜스가 쳐지기 전에 싸움을 먼저 잘 걸었다고 봅니다, 저는.
아, 이제동 이거 너무 실수인데 이거는?
네. 어?
아, 그 와중에 zealot도 templar하고 뭐 이러느라 corsair가
아, 이 zealot 신경 쓰느라 그랬나 본데? 저 lurker 좀 위치가 이상하던데 뒤에다 쪼여야
네,
죽었네요.
되는데 왜 이렇게 정면에다 쪼여놓냐?
corsair가 위치가 좀 터졌고요. 자, 입구 쪽으로 들어오는 병력은 이 스톰을 좀 뿌리면서 막아내고 있는데
아, 이건 이제동 진짜 큰 실수임.
예.
이제동은 가스 다 써야 돼 지금 럴커에.
corsair 터졌죠?
이거 정면 나오면은 또 피곤해져
다 터졌나요?
러커가 좀 의미 없게 사라진 거 제외하고는 corsair를 잡아낸 건 좋거든요.
사람. 아, 나오겠다.
근데 또 뮤탈을 찍으려면은 좀 어느 정도 좀 여유 자본이 있는 상태여야 또 찍을 수 있는 그 상황이라 아 이게 좀 저그가 이게 자원적으로는
네.
여기를 쪼여놨어야 됐거든 애초에.
풍요롭진 않습니다. 토스가 전투만 잘하면 돼요.
아까 근데 lurker 4마리가 그냥 죽어가지고.
네.
lurker로 굉장히 까다로운 지역에 자리를 잡으려다가 그거 보자마자 옵저버 한기 대동해서 그냥 스톰과 지상군으로 뚫으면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김윤중도 여기까지만 해놓고 안심하면 안 돼.
그래서 결정적으로 상대방의 멱살을 잡지 못했고 넓은 공간을 내준 것은 lurker가 커버하는 공간이 그만큼 넓어졌다는 이야기니까,
뚫면서 멀티도 같이 해야 돼.
네.
자, 지금도 자리 잡기 전에 스톰부터 지금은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싸움을 걸어야죠.
그러니까 이 싸움이에요. 뚫느냐 못 뚫느냐 싸움. 야, 근데 그 lurker 4마리 큰데 진짜.
관전이에요. 한 계단. 여기서 한 방 들어가고요.
zealot은 가지 말고 드라템만.
이어서 이제 두 방.
아, 한 방 잘 피했고요.
저그가 싸우기가 참 애매한 공간입니다.
아, 네.
뭐 언덕을 끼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 근데 이거 너무 싸우는 위치가 토스한테 좋은데요 이거는.
옵저버를 잡으면은 속도를 늦출 텐데 자리 잡기 전에 자꾸 싸움을 거니까요.
원래 부채꼴로 싸먹어야 되는데 이거 부채꼴로 싸우는 게 아니라
자, 추가 병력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templar가 너무
좁은 데서.
Templar, templar.
전진하고 있어요. 이건 templar
Templar!
전진 templar.
충전되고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templar 없어요.
네. 아, templar 두기 지금은 조금
아, 아까 그 lurker
자, 이제 뒤로 와요.
움직인 게 너무 안 좋다고 보네요.
4마리랑 위치 선정이 이제동이 좀
보입니다.
자, 뒤로 와서 에워싸고 좀 계속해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 안 좋은데?
lurker도 있고요.
아니, 아까 그 lurker 4마리 던진 것도 그렇고 싸우는 위치가 너무 안
자, 병력 싸움.
퇴로를 차단한 상태에서 좀 다수의 형태의 dragoon을 뚫어야 되는데 dragoon 생존율이 꽤 괜찮아요.
좋았어. 좁은 데서 싸웠잖아. 이렇게 넓은 데서 싸워야 되는데 좁은 데서 맞다이 깠잖아. 스톰 다 맞으면서.
자, 지금 체력이 많이 빠져서 이제 얼마나 버틸지?
네, 후속이 지금은 프로토스도 후속이 연결돼야 됩니다. dragoon이 잘 버틴 거는 맞는데 후속이 안 오면은 저 dragoon 다
이거 다.
아, 이거
전멸하거든요.
네.
뚫렸어.
자, 최대한 좀 살리기 위해서 뒤로 빼주고 있습니다.
이거 토스 집 앞이어가지고.
lurker 하나 애매한 자리에 있는 게 되게 좀 신경 쓰이겠네요.
네.
저거 왜 안 잡아, 김윤중? 잡아야지.
뭐 이제동 선수가 좀 전술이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뭐야? 근데 저그 1, 1업이네?
dragoon들이 한 부대 이상 살아남은 상태에 templar 소수라도 살아남았다면은 꽤 고통스러운 전투가 좀 예상됐었거든요.
근데 김윤중도 이거 짱 박혀 있으면 안 돼요. 나가야 돼요.
프로토스 여기 시간 낭비가 꽤 많았습니다.
쪼이지면 피곤해져 사람.
네.
자리 자리 잡기 전에 뚫고 가야겠다라는 판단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고 보는데 이후에 high templar 두 기가 에너지가 있는 상태에서 좀 잘렸고
집 나가야지. lurker 없잖아.
어우 야.
저그 후속 병력이 오면서 오히려 자리를 더 뺏겼어요.
아, 근데 저 하템 마나 있는 거 잘린 건 좀 큰데 저거.
이게 templar가 충원이 돼서 적어도 스톰을 한 방씩 쓸 수 있는 이런 시간대에 다시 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뚫느냐 마느냐 싸움이야. 아까 애초에 구도가 이렇게 정해졌어.
네.
프로토스가 중앙 쪽을 치고 나가는 그런 판단을 조금 더 일찍 했거나 적당히 스톰을 다 사용한 상태에서 참는 게 좀 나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동도 여기 뚫리면 못 이겨요.
이거는 전진한 이 병력 분량으로 빨리 끝내고자 생각을 했기 때문에
뚫리면 이제 그때부터 토스한테 끌려다녀.
네.
지금은 트리플 확장도 늦잖아요.
뚫리면 안 돼, 이제동도.
네.
맞습니다.
아까 그 자리에서 뚫고 뭐 나가는 것도 좋았습니다만은 상대방의 병력을 스톰으로 제거를 하고 병력의 규모를 더 늘려놓은 상태에서 추가 멀티를 가져가면 좋은데 지금 1위로 뚫으면서 병력이 1위로 진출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후속적으로 상대방 트리플 지역 쪽에 견제할 수 있는 포지션에도 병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김윤중도 여기까지는 진출했었어야 돼. 공격은 안 가더라도. 아, 근데 만약에 이거 진짜 뚫리면 아까 그 4럴커 던진 것 때문에.
네.
자, 이제는 토스가 이게 여러 군데 자원을 돌리기가 힘든 상황.
아, 그 4럴커만 안 던졌어도. 그리고 넓은 데서 잘만 싸웠어도 이렇게 안 됐을 텐데.
즉 지금 나와 있는 주력 병력이 균형이 깨지기 전에 경기를 끝내는 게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아니야, 김윤중도 공격 갈 필요 없어. 갈 거면은 끝내야 돼, 이걸로.
네.
이거 괜히 갔다가 앞뒤로 또 이거
네, 사태까지 병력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병력은 많아요, 지금.
싸먹히면은 멀티 깨지고 게임 이상해지거든.
추가 병력 지금 쭉쭉 위쪽으로 올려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다 짜냈어요.
그러니까 저그는 저 멀티 깨고 앞뒤로 막으러 올 거란 말이야.
지금 이제 성장 단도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트리플 지역도 지금은 지킬 수 없는 이런 상태라면 밀고 들어가서 상대의 자원줄에도 데미지를 줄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럼 김윤중은 저 넥서스 버리고 이거를 무조건 끝내야 돼. 김윤중은.
자, templar 지금 장전이 잘 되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스톰.
김윤중은 이걸로 끝내야 돼요.
이거 lurker 없는 상태라면은 그 스톰을 무빙으로 다 피해야 되는데,
와, 와, 이거 세게 들어오고 있어요.
끝나나?
그게 가능하면은야 맞겠지만 그게 불가능하면 뚫리는데
이거 앞뒤로 싸먹힐 수도 있거든요?
네, 뒤에 지금 lurker는 자, 앞라인 좀 들어갔습니다.
뒤에서 다시
아, 히드라
앞라인
예,
스톰 너무 많이 받는다.
뚫렸어요.
앞라인은 뚫렸습니다.
예, 스톰이 마르기 시작하면 아, 이제 스톰 마른 거잖아요.
예.
아, 끝났다.
네, 저기 추가 병력이
이거는 5대5 교환만 저그가 하면 됩니다.
이거 뚫렸다.
네.
네, 자, 여기서 바꿔주고 있고 하나. 자, zealot 달려요, zealot 달려요.
저기 예, 빠르게 지금은 전장으로 와야 됩니다.
끝났어, 끝났어. 방위업
전장으로.
네, 자, 이거 추가 병력까지 보내면서 이제 힘싸움.
됐어, 토스. 끝났어.
예, 이거 불안한데요. 지금 추가 templar가 합류되기 전에 dragoon을 못 없앴기 때문에
아, 그 4럴커랑 아까 싸운 위치가 좀
네, 병력 있어요.
김윤중의 이 힘이
아쉬운데? 제동이?
네,
야, 진짜 힘 진짜 세다라는 생각.
체제
GG.
아, 그 4럴커랑 그 싸운 위치 진짜 아쉽다.
김윤중 힘으로 찍어 누르는 성공을 했습니다.
저거 4럴커가 게이트 포지 앞에서 가서 박을 이유가 하나도 없었는데.
이번 경기 이제동 잡아내면서 승자조로 진출.